오늘의 조립, 기적의 검 20계정 조립 PC 만들기. 채팅을 통해서 견적 문의가 왔다. 휘루룩. 그것은 바로 기적의 검 20계정 조립 컴퓨터를 만들어 달라는 의뢰였다. 나는 바로 다나와를 통해 견적을 구성, 그리하여 PC를 완성. 바로 이 제품. 기적의 검 1번, 2번, 3번, 4번, 5번, 6번, 7번, 8번, 9번, 10번, 11, 12, 13, 14, 15, 16, 17, 19, 20번. 기적의 검 20계정의 CPU 점유율은 60%, 메모리는 52.5GB, 디스크는 쓰지 않는다. 인터넷은 엄청나게 쓴다. CPU도 거의 쓰지 않는다. 기적의 검 20계정 조립 PC 완성!